뭔 일이야?
아니, 이런 일이 처음이라.
야, 애들 오면 마음에 걸리는데 오면 라면 하나 끓여줄까? 자지 말고.
표고버섯 라면?
너, 그렇지. 아. 좋아. 그러면
저도 배는 부른데 라면이라면.
네.
딱 준비했다가 내려오는 순간 라면 물만 딱 끓으면 탁 넣어서 그냥 먹자. 아.
피곤해, 하여튼. <laughs>
아니, 어디서 특이한 애가 왔어.
그러니까.
어? 봐봐. 버섯이 이렇게 많아, 이거나.
야, 기가 막히구만.
와, 진짜 저 여기 바퀴 달린 집 와서 야식 처음 먹는 것 같아요.
우리도 처음이야.
아, 정말요?
어, 처음이야.
처음이야. 시원하게 계란 넣지 말자. 요 수프 미리 까서 놔.
가서 올려놔요?
어, 까서 올려.
야, 여기다 김치 넣으면 김치찌개인데 이거를. 아니, 버섯이 너무 많어. 버섯이. 스프, 스프 넣어요?
아, 이게 라면은 그냥 또 들어가는 게.
수프만 넣어놔. 됐지?
네.
모든 준비는 완료됐다.
어. 벌써 이 고추랑에서 이거 봐.
우와, 진짜였네.
진짜 이건 거의 버섯 라면이 아니고 라면 버섯.
벌써 너네 오면 면만 넣게끔 세팅을 해놨지.
대박.
아니, 근데 현철이가 이렇게 편백나무 이게 갔다 온다 그래가지고 야식을 먹는 게 처음이거든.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지금.
아니, 그렇긴 해. 현철이 때문이야. 아니, 솔직하게 얘기하게.
죄송합니다.
물 막 끓는 것 같은데요?
와.
자, 라면 투하.
<laughs> 너무 재밌다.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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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 있다.
야, 이거 물도 딱 맞는 것 같아.
우와.
무조건 맛있다니까.
이야. 자, 퍼, 퍼져. 먹는 먹어 빨리.
하긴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하긴 먹고 놀려고 왔으니까.
부족하다 싶으면 밥 하나 먹어.
네.
드세요, 원래 드세요.
어, 아, 버섯 다 건져 먹으려고.
네.
자.
음.
아.
음.
자, 어때?
너무 맛있어요.
버섯 장난 아니야?
버섯 완전 완전. 아.
음,
와. 와. 버섯탕이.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맛있지?
아, 이게 또 다 들어가네. 아, 이거 참. 아, 이거 참. 이 참 이상하네, 진짜.
엄청 배고플 때야. 이십 분이면.
음!
아, 마지막에 하나 더 넣을걸.
면.
아.
우와, 어떡해.
우와.
맛있겠다. 우와.
너 엄청 먹겠네.
와우.
어쩜 좋아?
와, 미쳤다.
음, 전복, 소라.
우와.
야, 이거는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다. 내가 볼 때 오늘 베스트는 연포탕이다.
와, 진짜 낙지 싱싱하다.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오메나.
세상에.
오, 오메나. 세상에.
세상에. 음.
어때?
맛있어요.
시원하고 뭔가 다, 달아서 더 지금 딱 맞는 것
응, 응.
음.
같아요.
니들 입맛이랑 좀 달게 했어.
아빠의 마음이야. 음.
와.
이게 우리가 딱 잡은 거로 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러면 평생 못 먹었어, 평생.
제가 딱 큰 거 하나 잡아드렸었어야 되는데.
나는 저 연포탕이 기대된다.
국물이 대박일 것 같아요.
아니, 거, 하나 더 가져게, 초장. 초장, 초장 이래 가져와.
<clears throat> 형, 나는 설거지 했어요. 아니, 이제 연포탕 국물을 순수하게 즐기려고.
거야. <laughs>
내가 볼 때 오늘 베스트는 연포탕이다.
근데 이거 간을 안 했으니까 소금 간만 했거든.
드세요.
와, 진짜 낙지 싱싱하다.
야,
시원해? 미나리 들어가서? 밋밋하지 않아?
완전 밍밍해요.
그렇지. 양념을 일부러 간을 하나도 안 했어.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완전 좋아.
뭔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아무 자극도 없는 맛 있잖아요.
그래.
음.
아니, 진짜 입이 깔끔해져. 농담 아니고.
어.
입이 깔끔해져.
음. 엄청 야들야들해. 아, 짱맛.
미나리가 와우.
미나리 많이 먹어. 여기 잔뜩 있어. 따뜻할 때 먹어야 돼.
형, 형도 좀 드세요.
아, 진짜. 말로만 드세요, 드세요 하고. 찍어줘야지 먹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먹어.
형 드세요. <laughs>
음. 아. 야, 요게 또 실제 기대되네, 우리. 그지?
음, yes.
자, 밥을 가져갈 만큼씩만 가져가.
형, 이게 뭐예요?
이게 그 유명한 고추장 굴비. 먹어봐. 이것도 물 말아서 먹으면 아주 맛있지.
밥도둑.
그렇지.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않아요? 그 약간 눅진눅진한 이 맛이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음.
숟가락을 못 놓겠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하. 자, 고기 육수를 정말 좋은 데서 이렇게 해왔어. 그래서 내가 걸쭉하게 해서 깊은 맛으로 많이 해야지. 그래야 맛있지. 푹 끓이게.
선배님, 저 옹심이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옹심이?
네. 수제비랑 비슷한 거예요?
뭐 그런 거지. 음, 음.
맛있겠다.
어, 그러면 원하는 만큼 해줘, 우리.
오, 냄새, 냄새 완전 좋다.
오, 파김치 먹어야지. 에? 아니네, 파김치가? 이거 뭐지? 이거 뭐라 하지? 파절이? 무슨 이거?
저게 뭐야?
야, 이거지.
이거, 이거 명이나물인가?
명이, 명이.
맞아요?
어.
명이요?
네 동생. 자, 다 됐어. 떠줄게.
옹심이?
이게 옹심이야. 부족한 사람 좀 더 먹고, 이건 참기름.
참기름?
음.
아.
형, 이거 되게 간단하게 하셨네요.
어, 맛있겠다.
헉, 여기 밥 말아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먹어봐.
네.
일단 이거 어.
아, 잘 먹겠습니다.
줘봐.
잘 먹겠습니다.
이게 이제 감자로 만든.
그냥 딱 봐도 너무 맛있겠어요.
그지?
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음. 먹어봐.
진짜 너무 맛있네요.
맛있지?
음!
비벼서 먹으면 이게 이제 감자로 만든.
음!
그치, 진짜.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아, 먹었다, 진짜.
진짜 맛있, 진짜 맛있어요.
음. 와. 와, 맛있다.
어때, 박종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지? 걸쭉하고 깊이가 있지. 그렇지. 명이? 맛있어?
네.
음. 오, 레인. 어, 너 자고 일어나도 레인이다. 응? 멋진걸? 지훈아.
오빠 안녕히 주무셨어요.
앉아, 지훈아. 네. 와, 진짜 지훈아.
맛있어요?
후회 없다. 나 진짜 추천한다. 이 닭가슴살에 따뜻하게 국물 위주로 너를 어떻게 그냥 보내겠니, 아우야.
아, 내가 집에서 이렇게 먹어보니까 기가 막히더라고 진짜.
아침에 되게 든든하겠다 저거.
자, 일단 국물 먹어봐, 지원아.
거의 뭐 비주얼이
음.
그 토종 삼계탕 느낌이에요.
아침 스프다 <laughs> 생각하고 따뜻하니. 음, 국물로도 좋아. 그냥 공급 따뜻하니 한 그릇.
음.
그지? 그리고 국물 먹으면 닭곰탕이야 그냥. 산에 갔다 오니까 배고프지 또.
형 뭐예요? 밤?
음, 밤, 잡곡밥. 유희 네가 웰빙에 관심이 있다 그래가지고.
네. 음.
요즘 유희가 건강식에 눈을 떴다며.
아, 제가 원래 매운 걸 진짜 좋아하는데요, 선배님. 어떤 소스 하나에 꽂혀가지고 모든 음식을 다 그 소스에 찍어 먹었거든요. 근데 사실 속도 별로 안 좋고 뭔가 매운맛이 다 똑같은 거예요. 모든 음식이 다 삼겹살도 매운맛, 뭐도 매운맛.
그렇지.
저 무슨 음식 프로를 하는, 하면서 아, 이게 본연의 맛이 뭔가가 있구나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음.
음, 오늘 좋은 잡곡밥으로. 오늘은 오롯이 유희를 위한 날이잖아. 음.
감자탕에 들깨 넣어줘 마라.
넣어주세요.
넣어야죠.
들깨를 많이 넣어주십시오.
와.
요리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감자탕. 와.
와, 감자탕 진짜 맛있다.
버섯.
또 벗어.
네. 밥 먹을 땐 버섯. 아, 진짜 맛있다.
음, 음. 하긴 이게
음!
아, 시래기가 맛있다. 완전. 음.
진짜 맛있어요. 형,
어?
감자탕 집 하실래요? <laughs> 아니, 농담 아니고 이거는 감자탕 가야 돼. <laughs>
그리고
엄마야.
아, 정말 미치겠다. 아우, 매워.
야, 고기가 탱글탱글하지 않니? 안 먹어봤니? 오늘은 소고기 못 먹었다.
손가락이 부러졌어.
부러지는 거 보자마자 명희가 가지고
어, 뜯어. 뜯으면 꼬독꼬독해.
음. 음.